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습니다. 17년 정도 학교 생활하면서 아버지 권유로 처음 이제 골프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제가 운동생활을, 선수 생활을 하다가 다리가 다쳐가지고 운동을 못하게 된 상태였습니다. 제 인생에서 어찌 보면 슬럼프라도 할 수 있는 기간이었는데, 그때 아버지께서 골프채를 보내주시면서 이거 한번, 이 운동 한번 해봐라. 그때 받았던 채가 젝시오, 우드하고 아이언. 완전히 이제 색깔이 뭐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정도 다 지워져 있고, 근데 아직 그거는 절대로 버리지 못하는 채로 제가 가지고 있고, 이제 저한테는 무기죠. 평생 운동을 하고 살았다가 운동을 이제 할 수 있는 운동이 없다라고 생각했었는데, 골프를 접하게 되면서 아, 이 앞으로 내가 평생 할 수 있는 운동이 생겼구나. 아버지 덕분에 일단 골프 인생을 또 시작한 거, 라운딩 중에 대화도 많이 하고 항상 뭐 감사하게 생각드리고요. 지금처럼 건강하시게 1년에 10번 아니면 5번이라도 같이 라운딩을 할 수 있고 그럴 정도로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사랑합니다, 아버지.